안녕하세요. 대금만시간 황혜정입니다. 저번 1, 2회차에는 운지법 그리고 간단한 호흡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오늘 3회차는 자세에 대해서 간단하게 짧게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자세는 두 가지 자세가 있는데 앉아서 하는 자세와 의자에 앉아서 하는 자세, 이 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자세는 대금을 들었을 때의 자세의 중요한 포인트는 악기를 어떻게 들고 어떤 각도로 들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요. 악기를 지금 의자에 앉아서 하는 자세부터 말씀드릴게요. 의자에서 연주를 하게 될 경우 보면 의자의 끝부분 3분의 1 지점에 엉덩이를 앉아서 이렇게 허리를 핀 자세로 앉아요. 그리고 악기를 어깨에 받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악기를 팔을 이렇게 들어서 자세를 잡는데요. 저번 운지법에서 손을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렇게 휘고 이렇게 어깨에 받치고 이렇게 자세를 잡을 거예요. 이런 자세 같은 경우는 이 뒤로 뒤로 밀려나면 안 되고요. 이렇게 앞으로 엉덩이가 살짝 뒤로 간 상태에서 이렇게 여기 이렇게 보면 고관절이 있어요. 여기가 살짝 접힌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이렇게 앞으로 당겨줘야 돼요. 그리고 이런 자세, 정면을 보는 자세가 아니라 옆에 사선으로 이렇게 보는 자세로 연주를 해요. 정면 자세는 정면 자세로 좀 연주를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에는 무릎을 조금 더 틀어주고 정면을 봐주면 돼요. 이렇게 악기와 이 허벅지가 이렇게 일직선을 이루어주면 되고요. 그리고 악기를 처음에는 들기가 조금 힘드실 거예요. 무게가 좀 있다 보니까 여기 겨드랑이 쪽, 여기 등 쪽으로 힘을 조금 내려, 어깨도 내려주고 힘을 준 상태에서 악기를 들어줘야 되는데요. 그리고 요 팔목이 펴졌을 경우에는 이 팔과 악기의 사이가 멀어지기 때문에 악기를 들고 있기가 조금 더 힘들어져요. 그래서 팔목을 최대한 악기 쪽으로 꺾어주고 자세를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렇게 어깨 부분에 보면 이렇게 올렸을 때 살짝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그 움푹 들어간 부분에 악기를 이렇게 낀다, 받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악기를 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악기와 요 턱과 이 어깨, 얘 각도도 되게 중요해요. 이 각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자세히 한번 봐볼게요. 목이 요쪽으로 턱과 요 목이 살짝 어깨 쪽으로 좀 돌아가야 되고요. 그리고 얼굴이 악기 쪽으로 살짝 45도 내려간 상태에서 잡아줘야 돼요. 그러면 요쪽이 오른쪽 목과 여기 어깨가 조금 늘어난다고 생각하면서 좀 힘이 가해지거든요. 아, 좀 뻐근하다라고 느낄 정도로 이렇게 고개를 돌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악기를 여기 들어가는 곳에 어깨에 얹고 이렇게, 그리고 고개가 좀 돌아가서 고개 45도로 내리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가부좌 자세는 이렇게 다리가 앞바다리라고 하죠. 이렇게 틀어진 이렇게 가부좌 자세에서 정면을 보게 할 거예요. 정면을 보고 의자랑 좀 차이점이 있죠. 의자는 앉았을 때 정면이 아니라 살짝 틀어주는 자세였거든요. 근데 앉아서 하는 자세는 이렇게 틀었을 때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끔 해주고요. 이렇게 어깨에 올리고 사선으로 45도 내리고, 요거는 의자에 앉았을 때랑 같아요. 근데 이제 허리를 조금 더 돌려줘서 의자에 앉았던 건 뒤로 넘어가면 안 되고요. 항상 앞으로 당겨줘서 여기가 조금 고관절이 좀 접힌다라고 생각하고 배에 힘을 주고 앞으로 당겨줘야 돼요. 그 상태에서 이렇게 하고 소리를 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앉았을 때 팔이 이렇게 너무 빠지면 안 돼요. 주의해야 될 점은 이렇게 앉았을 때 앞으로 이렇게 손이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어깨를 살짝 몸 쪽으로 좀 당겨주고 턱 쪽으로 좀 밀착을 해주고 이렇게 자세를 잡아주시면 돼요. 요 팔과 요 다리가 디귿자를 그려준다라고 생각하고 자세를 잡아주시면 돼요. 악기가 들고 있는 게 힘들다고 해서 이렇게 내리면 다음 시간에 얘기해 드릴 건데 이 취법이 좀 틀어져요. 그래서 항상 90도로 들고 연주를 할 수 있게끔 해주시면 돼요. 두 가지 의자에서 앉아서 하는 자세와 앉아서 가부좌 자세하는 자세를 알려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 자세를 바탕으로 악기의 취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거예요. 오늘은 저희 제자와 어떤 수업을 할 거냐면요. 자세, 간단하게 의자 자세와 그리고 홀로아리랑 배운 지 얼마 안 됐지만 홀로아리랑을 불 수 있는지, 소리를 어떻게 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려고 해요. 조금 의자에서, 지금 오늘은 이제 의자에서 수업을 하는데 의자에서 저번에는 가부좌를 들고 수업을 했잖아요. 근데 오늘은 그래도 좀 정악악기로 신곡 비슷한 걸, 신곡이라고 하면 신곡이지만 불 거기 때문에 조금 앞쪽으로 당겨서, 앞쪽으로 좀 당겨서 허리도 좀 펴고 하고서는 소리를 내볼 건데요. 소리 내기 전에 악기를 풀어준다고 하죠. 방식대로 한번 풀어보세요. 소리를.
악기를 부는데 곡을 연주를 하셨네요.
아, 그런가요?
<laughs> 네, 곡이 들어가 있네요.
음. 원래 제가 이게 제 특징입니다.
어디서 많이 듣던 곡이 들어가 있어요. <laughs> 오늘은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볼 건데요. 기존 악보를 안 보고 그냥 소리만 듣고 한번 따라 해보는 거를 가질게요. 중고태양 무남이면 다 아시죠?
네.
그러면 제가 말하는 율명에 소리를 한번 내볼게요. 중, 태, 무, 남, 임, 고, 땡, 고, 고,
아, 고요.
황, 중, 태, 남, 임. 한번 바꿔서 제가 부는 소리가 무슨 음인지 한번 맞춰보는 걸 하려고 하는데요.
오, 시청이요?
네.
아직 귀 안 들리는데.
<laughs> 눈을 감고 제가 어떤 음을 내는지 한번 맞추는 걸 해볼게요. 제가 불 거예요. 제가 불고 눈을 감고 맞춰보세요.
태,
중. <laughs> 네, 다시 해볼게요.
중, 임,
맞았어요. 그리고
남,
황. 다시요.
태,
무,
네. 태, 고.
고. 조금 더 연습하시면 귀가 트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지금 악기를 불기 위해서는 음감도 내가 어떤 소리를 내고 대금 부는 사람이 어떤 음을 듣는지 이 청음이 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소리를 듣고 한번 맞추는 게임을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곡을 제가 잠깐 앞에 하면은 그거를 악보를 보지 않은 상태에서 제 손을 보고 따라 해볼게요. 그러면 한번 여기까지만 해볼게요.
좋아요. 그 다음 태고고. 그 다음 황, 태, 황, 남, 임, 나, 임, 음. 그 다음
어디 갑자기 이렇게 꾸이지?
손이 아프시죠? 이게 지금 짧아 보이지만 긴 곡이기 때문에 여기서 보면은 자세가 나와요. 자세가 지금 악기에서 손이 살짝 멀어졌거든요. 근데 긴장을 하거나 곡을 연주할 때 이 손이 자세가 손이 이렇게 당겨져요. 그렇기 때문에 악기에서 손이 멀어지지 않게 조금 더 밀착을 해주고 악기와 하나가 된다라 생각하고 마지막 남인 남항망 해볼게요. 네, 좋아요. 이게 홀로아리랑이라는 곡이잖아요. 쉽게 그 운지법과 뭐 자세 그리고 소리를 어느 정도 낼 수 있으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홀로 아리랑인데 요거를 한번 다음 시간에 연주를 해볼 수 있을까요?
네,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한번 홀로 아리랑을 혼자서 처음부터 끝까지 연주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네, 알겠습니다.